할렐루야. 15분 말씀 묵상의 김철환 목사입니다. 우리가 15분이라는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15분 동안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 보면 굉장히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15분이면 밥도 먹고 또 양치질도 하고 머리도 감고 또 빠른 분들은 목욕도 하고 다양한 일들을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90일 동안 15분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만 있다면 우리 삶에 큰 변화가 될 것이고 말씀이 우리 삶의 능력이 되는 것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90일이 지나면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이 모든 간증의 주인공들이 여러분 될 것입니다. 15분 말씀 묵상을 그러면 어떻게 이제 진행할 것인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제가 이제 15분 말씀 묵상을 이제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자료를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매일같이 나눠드리는 이 묵상 자료를 순서대로 그냥 따라오기만 하셔도 됩니다. 그냥 따라서 읽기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말씀을 그냥 읽고 또 기도하고 그렇게 이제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첨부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5분 말씀 묵상 자료를 가지고 혼자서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었지만 목장 식구들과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소그룹 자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 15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함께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아날 것입니다. 여러분 15분 말씀 묵상에 모두가 함께 참여하여 큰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15분 말씀 묵상을 다 함께 한번 외치면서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고, 고! 보시죠!
말씀 캠프 15분 말씀 묵상은 90가지 주제를 깊이 묵상하고 말씀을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속에서 수많은 질문과 갈등을 마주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나는 왜 이 땅에 존재하는가? 믿음, 소망, 사랑은 내 삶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야 하는가? 말씀이 나에게 영적인 생명의 양식으로 주어지고 있는 돌아봐야 합니다. 매일 15분 말씀 묵상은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 말씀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뜻을 삶 속에서 실천하도록 돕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각 주제에 생각해보기, 본문 말씀 해설, 묵상 적용, 나만의 묵상 기록, 마음에 새기는 기도의 순서로 구성되어 있어 개인 경건의 시간이나 소그룹 나눔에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영혼을 살리는 15분 주제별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하루 삶 속에 한 분 한 분의 삶에 깊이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1. 시작기도 1분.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의 은혜를 인도해 주시도록 기도하십시오. 2. 생각해보기 3분. 깊은 묵상으로 나아가기 전 주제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고 스스로 답해보세요. 3. 본문 읽기 4분. 묵상 구절을 두세 번 반복해서 읽으십시오. 혹은 개인 묵상 노트에 말씀을 필사하거나 본문의 말씀을 암송합니다. 4. 본문 해설 및 묵상하기 3분. 본문의 해설을 읽고 그 말씀의 의미를 되새겨보고 삶 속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생각하십시오. 5. 묵상 기록하기 3분. 말씀을 통해 나에게 주시는 감동을 자유롭게 기록해보세요. 6. 마음에 새기는 기도 1분. 오늘 주신 말씀을 나만의 언어로 바꾸어서 기도하며 마음에 새기도록 합니다. 제공되는 기도문을 따라 기도해도 좋습니다. 다 함께 15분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고고고.